당신은 부정적인 사람인가요? 긍정적인 사람인가요? 긍정적인 태도는 성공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모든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었죠. 이들 대부분은 부자가 되기 전부터 자신이 언젠가 부자가 될 거라고 강력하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평범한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가 하던 일을 멈추고 자기 생각을 잘 들어보면 그 생각들 대부분은 부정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도대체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어떻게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고 긍정적인 태도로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것일까요? 오늘은 미국의 자수성가 부자들이 가장 즐겨하는 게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이라면 게임. 미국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는 자신의 저서 챔피언처럼 생각하라에서 만약 이라면 게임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이 게임으로 머릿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속삭이는 악마의 목소리를 잠재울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검토할 때마다 악마의 목소리가 마치 군대처럼 쏟아져 나오는데 이 목소리들은 온갖 종류의 위험을 경고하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지 않도록 유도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가 티비 프로그램 어프렌티스로 한창 명성을 얻고 있을 때 그것을 그만두라고 충고하는 거죠. 방송이 망해서 명성에 손상을 입힌다든지 방송 때문에 사업에 집중할 수 없어서 재정적 곤란을 겪게 된다든지 사람들이 방송을 보고 자신을 미워할 수도 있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만듭니다. 트럼프는 이때 만약 이라면 게임으로 자기 생각을 긍정적으로 다스렸습니다. 악마의 목소리가 속삭이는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반대로 뒤집는 것입니다. 만약 방송이 성공한다면, 방송으로 명성이 높아진다면, 방송 때문에 더 많은 돈을 벌게 된다면, 사람들이 방송을 보고 나를 더 사랑한다면 어떨지 생각합니다. 만약 이라면 게임은 부정적인 생각을 중단시키고 이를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새로운 것이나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할 때 생기는 공포나 의구심, 불확실성을 분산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티비 프로그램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온갖 경우의 수를 생각하며 두려워할 때 긍정적인 생각으로 악마의 목소리에 주의를 환기하는 거죠. 그러면 즉시 사고방식이 변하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평소 불안함을 잠재우고 마음을 비우기 위해 사용해도 좋지만 새로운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야 할 때 브레인스토밍 게임처럼 활용해도 좋습니다. 상품이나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잘 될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가정해보는 거죠. 실제로 전 세계 각지에 성공한 사람들, 기업들, 연구기관들은 이 게임을 유용하게 활용한다고 합니다. 평소에 새로운 시도를 할 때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거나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하는데 망설여진다면 만약 이라면 게임을 해보세요. 악마의 목소리에 굴복하지 말고 긍정적인 면을 통해 앞으로 한 걸음 나아갈 용기와 희망을 찾길 바랍니다. 자, 만약 이라면 게임을 소개해드렸으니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면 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을지 긍정 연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습관을 들인 사람들이 학업, 스포츠, 직업에서 더 성공하고 더 행복하다는 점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만약 당신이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정말 부를 얻고 싶다면 이제부터는 매일 긍정 연습을 통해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몸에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 연습에 가장 좋은 것은 오 분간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하기입니다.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스트레스로 인한 마음의 상처도 치유해주기 때문입니다. 명상할 때 인간의 뇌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엔도르핀 등과 같은 건강한 신경 전달 물질을 방출하는데요. 이러한 화학물질들은 긍정적이고 희열이 넘치고 행복한 감정을 만들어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명상하는 동안 혈압은 떨어지고 부교감 신경계에 재시동을 걸어 소화기능도 정상으로 돌아오도록 도와주죠. 이 모든 것이 마법처럼 이루어지는 시간은 단 오 분, 길어야 이십 분입니다. 명상에도 많은 종류가 있지만 가장 좋은 것은 단순한 명상입니다. 지금부터 긍정 연습에 좋은 단순한 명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한 명상법 일. 숫자 세기. 눈을 감고 백까지 세어보세요. 단, 그냥 기계적으로 세는 것이 아니라 숫자를 하나씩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숫자를 세는 동안 모든 생각을 선로에 늘어선 열차에 모두 태워보내는 상상도 해보세요. 이. 완벽한 인생 상상하기. 숫자 세기가 끝나면 이번에는 당신이 원하는 가장 이상적이고 완벽한 인생을 그려보세요. 화목한 가족의 모습도 좋고 꿈을 이룬 자신의 모습도 좋고 엄청나게 좋은 아파트에서 사는 모습도 좋습니다. 당신이 그 완벽한 인생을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완벽한 가정, 완벽한 친구들, 완벽한 직업, 완벽한 집을 가진 당신을 공들여서 상상해보는 겁니다. 거기다 이 완벽한 인생에는 모든 금전적 고민은 물론 정신적인 고통, 스트레스, 걱정도 모두 사라진 상태입니다. 당신이 평생 꿈꾸었던 모든 목표와 꿈이 하나하나 실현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명상을 빨리 끝내고 싶다면 단순하게 생각해도 좋지만 하나씩 구체적으로 상상하면 조금 더 시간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 머릿속에 완벽한 인생을 이미지로 그리는 연습은 이미지화라고 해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매일 이미지화를 꾸준히 한 덕분에 매일 성공을 향해 나아갈 힘도 얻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계획을 세워 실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알려드린 단순한 명상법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하루에 두 번만 하면 아주 좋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부정적인 심리적 여파가 이 명상을 통해 가라앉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루하루에 대해서도 더 잘 생각하고 대처할 수 있고 이러한 하루가 쌓여 성공에 한 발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하고 싶지 않아도 머릿속에 저절로 떠오르곤 합니다. 사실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부정적인 목소리는 생리학적으로 보면 편도체라고 불리는 부분에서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편도체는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우려, 공포, 의구심을 알리고 위험과 포식자, 불쾌한 사람들 등에 대해 경고하고 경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 공인되지 않은 영역, 위험이 연관된 것 등을 시작할 때 편도체가 온갖 부정적인 말을 속삭이는 거죠. 대부분은 이 목소리에 굴복하고 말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 용감한 사람들은 그런 목소리를 무시하고 목표, 꿈, 새로운 사업 기회, 인생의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죠. 결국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 용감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당신도 앞서 알려드린 만약이라면 게임과 긍정 연습을 통해 부정적인 목소리를 극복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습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부유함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가난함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가난하고 불행한 사람이라고 믿으면 그 믿음은 옳은 것이 됩니다. 당신이 부유하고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믿으면 그 믿음 역시 옳은 것이 됩니다. 당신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겠습니까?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